이게 내 모습이다. 어? 내가 다시 태어나면 이런 모습으로 태어나야지 하는 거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거 해도 돼요, 언니. 그거로 손으로 이렇게 찢어가지고 동그랗게 만드셔도 되니까.
여기는 요걸 붙이셔도 되고. 옛날 진짜 그랬는데.
저는 이제 가평군 보건소 치매안심센터 치매사례관리사 신미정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총 이 기억청춘학교 12회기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계속 손 자극을 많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했는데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치매인데 이런 교육을 오래오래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저 국민학교 다닐 때 그때 저거하고 지금의 이런 걸 만져보니까 정말 새롭고요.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걸 하다 보니까는 집 생각, 영감 생각, 애들 생각 다 안 나고 다 내려놨어요.